안녕하세요. 오늘은 banh canh ghe 식당에 갔다 왔습니다. 조금 이른 시간이라 손님이 없네요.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Banh canh muc이 나왔네요. 아, 지난번에는 banh canh ghe를 먹어봤기 때문에 이번에는 banh canh muc을 시켰습니다. 자, 국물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우, 아주 담백하고 시원하네요. 이거는 뭐지? 오징어 같기도 하고. 아, 이거는 꼴뚜기 같네요. 에, 요거는 이제 뻥튀기. 리필도 가능합니다. 아, 물론 돈을 내야죠. 아, 요거는 아마 그 어묵 같아요. Banh canh ghe하고는 이제 또 다른 맛이 나네요. 어, 아주 맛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banh canh ghe보다 banh canh muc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국물이 정말 깔끔합니다. 아주 맛있게 잘 먹었네요. 자, 이번에는 이제 꼴뚜기 튀김 아, 한번 네, 먹어보겠습니다. 소스는 마요네즈하고 토마토 케첩이네요. 어, 쫀득쫀득하고 식감이 아주 좋네요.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